자, 안녕하세요. 자, 주말 밤이죠? 자, 다들 어, 평안하게 주말 보내시고 계시나요? 자, 금융정보 관련해서 일반인들이 알기 어려운 전문 내용을 쉽게 전달해드리는 청새롬입니다. 자, 바이오 이야기 할 텐데요. 음, 먼저 음, 셀트리온 한번 짚어보고 갈게요. 전체적으로 뭐 우리나라의 대표 제약 바이오는 뭐 삼성 바이오로직스라고 하실 수 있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셀트리온이 리더라고 생각하고요. 음, 보시다시피 마지막 거래일에는 셀트리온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것도 오 퍼센트나 상승했고요. 다만 음, 폭발적으로 떨어졌던, 폭락했던 끝부분에 상승이기 때문에 아쉬운 건데 음, 어떤 흐름이었는지 잠깐 보시죠. 자, 삼십만 원대를 회복했다가 삼십만 원대를 지켜줄 듯 하다가 이 삼십만 원대에서 떨어지기 시작했는데, 이게 제가 그동안 계속 말씀드렸던 음, 공매도가 재개되면 분명 일시적인 충격은 있을 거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이었고요. 어떻게 말씀드리면은 셀트리온이 음, 미리미리 그 충격을 가장 많이 받아서 삼십만 원대가 먼저 무너지기 시작했고요. 보시는 것처럼 한 이십오만 원대 정도에서 저점이 만들어지면서 지금 다시 반등하고 있는 모습이죠. 뭐 이렇게 보면은 삼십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 정도 요렇게 떨어진 거니까 음, 수치상으로 따지면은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조금 넘게, 이십 퍼센트 조금 안 되게 떨어졌습니다. 음, 셀트리온 대표 업종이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가 떨어진 거고요. 자, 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바이넥스가 얼마나 떨어졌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바이넥스도 뭐 마지막 거래일은 뭐 윗꼬리가 달리긴 했지만, 음, 그래도 약간 상승하는 모습이었고요. 보시는 것처럼 바이넥스는 삼만 오천 원 정도 고점을 잡고, 자, 이만 오천 원까지 떨어졌다고 가정을 한다면은 만 원 정도 떨어졌습니다. 만 원 정도. 자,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은 하한가죠. 삼십 퍼센트 정도 떨어졌어요. 자, 뭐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야, 셀트리온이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밖에 안 떨어졌는데 왜 바이넥스가 삼십 퍼센트나 떨어졌어? 바이넥스 뭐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받아들이실 수도 있겠지만, 그래프를 보시면 보이는 것처럼 바이넥스는 만 삼천 원에서 한 달 사이 두 배가 훨씬 넘게, 세 배까지는 안 되지만 두 배가 훨씬 넘게 상승한 끄트머리였고요. 셀트리온은 계속 삼십만 원을 깼다가 회복했다가 요렇게 박스권이었다는 거죠. 요렇게만 보면은 바이넥스가 더 많이 떨어지고 기업에 무슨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 요렇게 받아들이실 수 있는데, 그만큼 많이 상승했고 저 윗부분에 삼만 천 원, 이천 원을 돌파하는 저 윗부분에 매물대가 있어서 보시는 것처럼 사실상 뭐 최근 최고가는 삼만 오천 원 부근이라고 볼 수 있지만 떨어지기 시작한 부분은 사실상 삼만 천 원? 요 정도 라인, 삼만 원에서 삼만 천 원 라인, 요 정도 라인에서 떨어지기 시작한 거죠. 그렇게 생각하면 마찬가지로 셀트리온처럼 삼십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 바이넥스도 삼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 비슷하게 조정을 받은 거고요. 자, 뭐 시장 대표 업종이 이 정도 떨어지는데 바이넥스라고 뭐 당연하게 조정받는 겁니다. 뭐 어떤 분들은 뭐 공매도 영향을 안 받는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분명하게 공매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게 아쉬운 현실인 거고요. 요렇게 해서 음, 한 이 주 정도? 이 주 가까이, 이 주 가까이 이 하락 흐름을 마무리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자, 이제 자, 어떤 박스권을 그려갈지, 과연 이 삼만 원 중반대를 돌파할 수 있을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음, 쌍끌이 이슈가 터져 나오기 전에는 요 지루한 박스권 안에 갇힐 거라고 보는데요. 음, 사람들이 일단 기본적으로 여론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바이넥스 게시판 한번 보고 엠티에스 화면 넘어가서 자세하게 차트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음, 보시는 것처럼 음, 좋게 보시는 분도 있고요. 뭐 상장 폐지 드립 치시는 분도 있어요. 뭐 설왕설래, 뭐 중간은 거의 없고요. 자, 뭐, 뭐 여섯 배, 다섯 배는 기본으로 갈 거다. 아니다. 이거 뭐 검찰 수사 들어가갖고 뭐 상장 폐지 될 거다. 상장 폐지 디 마이너스 일이다. 중간이 없죠. 자, 결과적으로 이렇게 게시판이 뜨겁다는 이야기는 먹을 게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먹을 게 전혀 없어요. 먹을 게 전혀 없는데 똥파리가 꼬입니까? 맞죠? 자, 분명하게 먹을 게 있다라는 얘기고, 그 먹을 게가 있다는 얘기는 어떤 부분인지 제가 최근 뉴스, 최근 뉴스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자, 보시는 것처럼 최근 바이넥스 관련 뉴스고요.
밑으로 쫙 내려서 정확히 일 년 전부터 보겠습니다. 일 년 전 광동제약 관련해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렇죠? 그리고 나서 광동제약 이야기가 지나고 나서는 뭐 디엔에이 백신 관련해서 이야기가 나와요. 코로나 관련해서. 그리고 나서는 또 뭐 바이오 사업부가 순항하고 있기 때문에 목표가를 상향한다는 소식이 나와요. 다시 뭐 에이피티 바이오 다른 회사와 뭐 위탁 생산 관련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꾸준하죠. 그리고 이제 드디어 제넥신 이야기도 나오고 파멥신 이야기도 나옵니다. 자, 점점 점입 가경이죠. 자, 그러더니 뭐 주식 고수는 에스케이케미칼이나 바이넥스 등 CMO, 제약바이오, 이 바이오 위탁 생산 기업의 기대감을 갖고 있다라고 뭐 솔솔 이야기가 나오면서 모더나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모더나 이야기가 나오고 나서는 다시 뭐 녹십자 이야기도 나오기 시작하죠. 자, 제가 기존에 늘 말씀드렸던 바이넥스는 한 군데 몰빵하는 기업이 아니라 다품종 소량 생산으로 어떤 고객사라든지 오, 오시면은 약을 위탁 생산해 가지고 제품을 제약, 제약을 만들어 드릴 수 있는 그런 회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지금 소개해드린 지금 바이넥스와 연관된 일 년 동안의 업체만 해도 한 다섯 군데가 넘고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와서는 올해부터는 드디어 이제 러시아 스푸트니크V 관련해서 이야기가 나오고 작년 영업이익이 전년에 비해서 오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다라는 이런 실적 이야기도 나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느닷없이 삼월 초에 원료 용량 관련해서 제조 과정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라고 드디어 이제 지금 뭐 상장 폐지 이야기가 나오는 그 문제를 꺼내기 시작하죠. 자, 결과적으로 이 이야기는 뭐 매출액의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끼치는 바이오 씨엠오가 아니라 합성의약품, 제네릭, 지금은 한물 가고 있는 매출액도 미미한 그런 약물에 대한 거고요. 뭐 뉴스나 기사나 이런 쪽을 쭉 팔로잉 해보신 분들께서는 아시겠지만 요 뉴스들에서도 보면은 결론은 이거죠. 자, 해당 약물에 한정돼서 제조 정지냐, 품목 취소냐, 해당 약물에 대한 겁니다. 회사 자체에서는 의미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검찰 드립을 치거나 상장 폐지 드립을 치시는 분들은 너무 과도하게 상상력을 발휘하신 거고요. 물론 제가 뭐 절대적으로 뭐 바이넥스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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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장 폐지 없습니다, 뭐 이렇게 확언 드릴 수 있지는 않지만, 자, 항상 상식적으로 합리적으로 새로미의 뇌피셜 합리적인 관점, 자, 요렇게 생각해 보시면은 자, 큰 일이 아니라는 거 충분하게 미루어 짐작하실 수 있을 거고요. 결과적으로 이제는 요런 기사들이 한 달 정도 지나니까 싹 들어가 버리고, 마지막으로 나왔던 게 이제 제약바이오 협회에서 음, 제명이 아니라 협회 자격을 정지시켰다는 뉴스를 끝으로 그 이야기는 더, 더 이상 나오지 않고, 바이오 CMO 관련해서 중장기적인 호황을 전망하기 때문에 삼성바이오로직스나 바이넥스 등을 주목해야 된다라는 기사가 나오기 시작하고, 다시 제넥신 그 부각되고 있는 제넥신 그 코로나십구 관련해서 그 생산 기지 관련한 뉴스가 터져 나오기 시작하고, 곧 뭐 임박했다라고 하는데, 음, 이 스푸트니크V 관련 생산, 음, 위탁 생산 관련해서 음, 사월 말에 마지막 기사가 이렇게 딱 찍혀 있죠. 그리고 나서 이제 더 이상 기사는 업데이트 되고 있지 않습니다. 자, 이런데도 불안하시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음, 바이오 기업 중에서는 정말 안정적이고 시장에 검증을 받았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업체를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불안하신 분들은 이거는 정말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자, 저는 분명하게 삼만 원, 삼만 천 원, 삼만 이천 원 이 정도 라인에서 윗꼬리가 계속 달릴 때 현금 확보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렸고, 결과적으로 안타깝지만 뭐 이만 원 중반대까지 주가는 조정을 받았습니다. 다시 이 자리에서 현금을 들고 계신 분들은 제가 삼월달, 사월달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자, 저점 매수, 고점 매도로 그날 그날 포지션 정리하시면서 충분하게 수익을 볼 수 있고요. 만에 하나, 만에 하나 똥파리들이 이야기하는 뭐 검찰 이야기, 뭐 상장 폐지 이야기, 그게 현실화된다 하더라도 충분히 먹고 빠질 수 있는 거죠. 그날 그날 포지션 정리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자, 요렇게 항상 안전하게 투자하실 수 있고 수익률을 쏠쏠하게 올릴 수 있는 방법 말씀드리고 있고요. 어, 제가 뭐 이틀 만에 엠티에스 화면을 켜니까 뭐 이게 업데이트 된다고 해서 지금 제가 열지를 못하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요. 어, 바이넥스 뭐 안타깝게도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음, 속쓰린 부분이 있겠지만 충분하게 현금을 확보하시고 계속해서 시장에서 거래를 하실 수 있는 분들은 겁먹지 마시고 말씀드린 것처럼 타점 잘 잡으셔서 공포에 담으시면서 저점에 담았는데 방향성이 아니시면은 반드시 이, 삼 퍼센트 안에 손절하시고요. 자, 방향성이 맞게 타서 쭉 상승하고 뭐 삼 퍼센트가 됐든 오 퍼센트가 됐든 수익률이 나온 상태에서 다시 고점에서 차트가 꺾이는데 그냥 던져놓는 투자, 오버나이트 하는 투자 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수익 실현 익절하시기 바랍니다. 자, 화면이 돌아와서 바이넥스 한번 자세하게 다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현재가 음, 이만 사천육백오십 원 수준이고요. 뭐 마지막 거래에도 뭐 윗꼬리 달리면서 충분하게 거래해 보실 수 있는 자리는 나왔었고요. 자, 일봉상, 일봉상 흐름 보시면은 자, 요런 모습이죠. 음, 뭐 이만 원 중반대 횡보 다시 삼만 팔천 원 한번 쏴줬다가 급격하게 다시 조정받고 요 이만 원 중반대 라인을 지켜줄 듯 하다가 삼월 초에 음, 악재가 터지면서 만 삼천 원 라인대까지 한 방에, 일주일 만에 한 방에 밀렸고요. 그 한 방에 밀린 거 뭐 꾸준하게, 꾸준하게 조정과 상승을 반복하면서 한 달 넘게 회복해서 뭐 사월 중순 이후에는 다시, 다시 삼만 원대를 돌파하면서 자, 삼만 오천 원 부근까지 윗꼬리 달고 다시 뭐 한 일주일 정도 윗꼬리를 그려주면서 경고 시그널을 보냈고요. 그 경고 시그널을 무시했던 분들께서는 결과적으로 공매도가 시작되면서 음, 시장이 바이오, 바이오도 그렇고 코스닥도 그렇고 코스피도 다 빠졌죠. 자, 이제는 어느 정도 시장이 돌아서는 모습인데, 자, 내일 모레, 내일 모레 월요일부터 다시 또 어떤 흐름, 어, 글로벌 증시나 우리나라 펀더멘탈이나 뭐 제가 딱히 나쁘다고 떠오르는 게 전혀 없기 때문에 음, 시장이 돌아서 줄 거로 생각하고요. 음, 반도체도 바이오도 탄탄하게 저점을 지지하고 다시 음, 코스닥 천 포인트를 향해서 바이오도 다시 힘을 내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거래량은 충분히 조정받은 상태에서 거래량 없이 바닥을 확인하고 요 자리에서 다시 돌아 나올 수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요때 느낌과 음, 어떻게 다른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음, 비교해서 음, 아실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거고요. 뭐 주봉상으로 보더라도 충분하게 요 자리는 음, 지지 받으실 수 있는 자리, 과거에도 요 자리대에서 지지가 나왔었고 삼월 초에 한번 쭉 빠졌던 부분은 음, 일회성 악재로 정리가 될 거고 곧 결과가 나올 겁니다. 그렇다면은 제가 말씀드렸던 이만 원대 중반에서 삼만 원대 초반 요 정도 박스권으로 잡고 거래를 해보시고요. 음, 뭐 삼만 원을 돌파했는데 계속 호재가 터지면서 쭉쭉쭉쭉 상승한다. 그럼 굳이 터질 필요 없는 거죠. 하지만 그게 아니라 삼만 원대 돌파했는데 지지부진하다. 그러면 다시 자리 봐가면서 뭐 스윙 정도로 보시는 분들은 그렇게 이용해 보실 수 있고, 단기 투자로 제 말씀 들으면서 그날 그날 포지션 정리하시면서 거래하시는 분들은 제가 계속 계속 업데이트 해드릴 테니까 걱정 없이 바이넥스 잘 관심 종목에 담아 두시고 잘 팔로잉 해보자라고 음, 말씀드리면서 요 바이오 관련해서 음, 셀트리온의 흐름과 좀 접목시켜 갖고 바이넥스 음, 앞으로의 흐름 전망 짚어드렸고요. 뭐 제가 단정적으로 이렇다라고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뭐 늘 저는 바이넥스에 대해서 뭐 앞으로 전망이 괜찮다라고 생각되는 기업이고, 뉴스로 제가 확인시켜 드렸잖아요. 지난 일 년 동안 어떤 어떤 기업들이 어떤 어떤 기사로 바이넥스 분위기를 계속 만들어주고 있었는지, 자, 그런 여러 가지 회사들이 자, 음, 삼월 초에 나왔던 그런 지역적인 문제, 성분에도 뭐 주성분에는 의미가 아무 의미가 없었고 완제품에도 아무 문제가 없었던 부분으로 회사가 다칠 일은 없습니다. 해당 품목, 매출액이 이 퍼센트 삼 퍼센트도 안 나오는 그 해당 품목에 대해서만, 그 약물에 대해서만 징계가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 합리적으로 추측해 보시고요. 자, 시간 많으실 때 여러 가지 뉴스나 분석 기사들 잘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금융정보 관련해서 일반인들이 알기 어려운 전문 내용을 쉽게 전달해 드리는 청새롬이었고요. 자, 유튜브 검색창에 청새롬 검색 진행시켜.